때이른 한여름 더위가 불쑥 찾아왔습니다. 오늘은 만물이 가득 찬다는 소만절기인데요. 체감상으로는 한여름에 가깝습니다. 현재 서울과 경기 일부에는 폭염주의보도 내려진 상태인데요. 오늘도 어제만큼 덥겠습니다. 서울의 낮 기온 삼십삼 도로 삼십 도 이상 오르겠고요. 이 때이른 더위는 휴일인 일요일까지 이어지겠습니다. 평소보다 수분을 자주 섭취해 주시고 외출 시에는 모자나 선글라스 등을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. 지금 전국적으로 하늘의 표정 참 좋습니다. 연일 이렇게 맑은 날이 이어지면서 대기는 점점 건조해지고 있습니다. 서울을 포함한 내륙 곳곳으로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. 오늘 우리나라는 고기압의 영향권에 들어 종일 쾌청하겠습니다. 낮 동안에는 내륙을 중심으로 기온이 크게 오르겠는데요. 서울 삼십삼 도, 청주, 광주 삼십이 도, 대구 이십구 도 예상됩니다. 주말인 내일도 낮 최고 기온 삼십 도 안팎으로 오르면서 매우 덥겠습니다. 서울의 낮 기온 삼십삼 도, 춘천 삼십일 도, 대전, 전주 삼십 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일요일인 모레 전국이 맑은 가운데 강한 볕이 기온을 끌어올리겠습니다. 서울은 아침 기온 십칠 도에서 낮 기온 삼십이 도까지 오르겠고요. 그 밖에 강릉 이십칠 도, 광주 삼십일 도, 안동 삼십 도가 되겠습니다. 바다의 물결은 모든 해상에서 영 점 오에서 이 점 오 미터로 일겠고 모레까지 전해상에 짙은 안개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. 다음 주 화요일 전국에 한 차례 비가 오겠는데요. 이때 이른 더위가 다소 누그러질 것으로 보입니다. 날씨 정보였습니다.